2D 게임 프로그래밍 프로젝트 3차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개발 진행 상황입니다. 1주차, 2주차, 3주차에 캐릭터와 장애물 object를 구현하였으며 4주차에 적 object를 구현하였고 장애물과 적 object가 상, 하, 좌, 우 각 벽면에 배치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5주차에는 메뉴 구현과 중간 점검이었으나 캐릭터 컨트롤을 추가하고 점프가 버그가 많아 방식을 수정하였지만 메뉴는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6주차에는 캐릭터 이동에 따른 카메라 이동과 데미지를 구현하였습니다. 공격키 상호작용은 현재 미구현된 상태입니다. 7주차에는 2층 지형을 구현하고 각 object들의 충돌 체크를 구현하여 카메라 내부의 object들만 처리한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평균 60% 정도 진행한 상황입니다. GitHub commit 통계입니다. 7주 동안 총 73개의 commit을 달았습니다. 게임 진행입니다. 현재 장애물 object를 map에 배치하였습니다. 이에 닿을 경우 데미지를 받으며 체력이 한 칸 깎입니다. 캐릭터가 이동함에 따라 캐릭터를 중심으로 카메라가 이동합니다. 현재 2층을 구현해 배치해놨으며 위로 올라갈 경우 기존 땅과 마찬가지로 착지할 수 있지만 밑으로 들어갈 경우 캐릭터가 흰색으로 바뀌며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